오늘 10경주에 출전하는 세이렌입니다. 세이렌 안녕. 까꿍. 아유, 오늘 등에 무거운 짐 지고 뛰어야 되는데 괜찮겠어? 응? 잘할 수 있어. 화이팅. 이따 보자. 이따 봐. 자, 26조 안혜양 조교사님 마방입니다. 오, 우리 긴샤리 보이. 너도 잘하고 있지? 응? 아프지 말고 다음 주에 잘 뛰어보자. 애가 많이, 많이 하얘졌어요. 점점 더 하얘지고 있어. 파이팅! 아, 아직 데뷔 못하고 있는 우리 핑크 템테이션. 안녕. 건강해라. 아프지 말고 밥 먹어. 그리고 지금 이제 원래는 여기 알파피메일 나가는 모습을 찍어 보려고 왔는데 이미 나갔어요. 여기가 알파피메일 방입니다. 근데 가면이 있네 여기? 안 나갔나? 그리고 다음 주에 다다음 계속 지금 상금에서 떨어지고 있는 우리 평무. 평무 안녕. 아, 오늘 알파피메일과 세이렌 잘 뛰면 좋겠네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순돌입니다.
네, 송진아입니다. 일요일 3월 2일 3경주 알파피메일의 경주입니다. 알파피메일의 5차전.
안녕. 지금 알파피메일 보이네요.
알파피메일 안녕.
안녕. 가면 썼는데?
썼네.
썼네. 아, 이거 왜 얘기하냐면요. 제가 출마 보면서 지금 이경주 앞선이 빠른 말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기습선행
혹시나 기습선행? 딱 그거를 한번 마주님한테 카톡을 보냈는데, 마방의 작전도 그거라며.
그럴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네. 역시 내 생각이랑 비슷해. 왜냐면 마주님이 <clears throat> 훈련 상태도 좋아졌고, 그래서 한다 치면 도전해 보는 거지.
네.
제주 야, 우리 알파가 살짝 아직도, 예, 좋아요.
485kg. 나쁘지 않습니다. 훈련도 열심히 했는데 많이 안 빠진 거 보면 네, 나쁘지 않고요.
예. 예전보다 조금 차분해졌는데 아직도 좀 애기 티가 나긴 하네요.
네.
알파 화이팅!
오늘이 5차전이기 때문에 오늘은 뭔가 변화된 걸음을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네, 16분 전 배당판이 떴습니다. 지금 단승식 26.8배, 복승식은 가장 낮은 게 12.5배로 뭐 나쁘진 않습니다. 가능성이 있는 배당이에요.
예. 뭐 보여준 게 없는 거 치고는 이거 바람 본 거야.
그러니까요.
이거 내가 볼 때는 우리 방송의 힘?
<laughs> 우리 방송에 한 얘기 없는데요.
아이고, 훈련 상태 좋아졌다며.
형님 아무 얘기 안 했어 근데.
아, 그때 나는 출마표를 안 봤잖아. 그래서 그 다음날 그 출마표 보고 했잖아. 해볼만 하다고.
네.
해볼만 해.
이 정경주의 이제 장추열 기수한테 응원 배팅을 했는데 선행을 되게 무리하게 나갔는데도 그래도 또 마지막에 안 죽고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일단은 주로도,
근데 오늘 주로는 뭐 얘도 그렇고 세일앤 이것도 그렇고 절대 불리한 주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다들 보면 똑같은 생각을 할 거라고. 누가 선행을 나갈지 몰라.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는 거 남들도 똑같이 생각한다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
네. 자, 이제 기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조재로 기수의 당당하지 않은 모습.
<laughs>
<laughs> 인사하네, 근데. <laughs> 우리한테 인사한 거 맞죠?
몰라. 아, 우리 인기스타 됐어. 어이씨. 경마장 들어오니까 막 아는 사람들이 다들 막 세일인 화이팅 막 이래.
그러니까요. 네.
나 처음 보시는 분들인데, 아, 예, 막 이러긴 했는데.
자, 우리 조재로 기수의 당당한 모습. 조재로 화이팅!
화이팅!
아, 우리 마조복생 언제 봐도 예뻐요.
네. 저 모습을 내년에 두바이에서 봐야 되는데.
아니요, 내년에는 저 일본에서 볼 거예요.
아, 그래?
있어요. 아직은 비밀.
아, 그래?
네.
오씨.
일본에서 보고 두바이에서 보겠네. 내년 2월에 바쁘겠네.
야, 올 가을에 미국은 안 가?
효정이가. 미국은 날 것 같은데 미국도 가야 되는구나.
미국. 딱, 당연히 우리말이니까 우승하길 바라는데, 보여준 게 별로 없으니까, 4차전까지.
그렇죠.
딱 3창만이라도 입상이라도 해서 뭔가 말씀대로 달라진 모습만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어떻게든 그래서 첫 상금이라도 벌어주는 게.
제로야, 가자! 화이팅!
화이팅!
4번마 하이폴리는 장포 점검으로 입장이 지연됩니다.
자, 경주로 입장을 하네요.
1번마
1번마 알파 피메일 기수 조재로.
알파가 들어왔어요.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아, 갈기가 참 이뻐.
2번마 블루선 기수 마이야.
갈기 탁 이쁜데.
지금 배당은 <clears throat> 단승식 10.2배로 많이 내려왔네요.
많이 내려갔어.
3번마 우마다치 기수 정우준.
그러니까 뭔가 이거 지금 바람 불었다니까.
근데 그래봐야 인기 순위가 하나, 둘, 셋, 넷, 다 6위. 하나, 둘, 셋, 넷, 6위에 6위. 뭐 그렇게 높은 순위는 아닙니다.
5번마 트롤 기수 김아현.
야, 10마리 중에 6이면은 중간인데? 내가 볼 때는 하위권에서 맴돌 거라고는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아니야.
6번마 제너럴 파워 기수 조상범.
자, 알파피메일
7번마 메리트 선샤인 기수 김정준. 8번마 포에틱 누비 기수 장추열.
장추열 화이팅! <laughs> 오늘 장추열 좋은 컨디션 쭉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9번마 KN스톰 기수 유승호.
자, 이제 2분 24초 전. 현재 배당은 단승식 10.4배, 연승식 3.4배로 인기 순위는 아까랑, 아까 말했어. 인기 4위네, 이제? 단승식 기준으로.
바람 불었다니까.
그러네. 참,
에. 아, 우리 방송 너무 이거 끼면 안 되는데.
보여준 게 아무것도 없는데, 3쌍에 네 번째에도 들어가 있고, 3복은 세 번째 들어가 있고, 참 신기한 일이에요. 근데 복연승에는 5위.
아유,
딱 그 정도네, 그 정도.
중위권.
자, 어떻게 뛸지 일단 선행을 나가본다고는 했는데 너무 무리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번 경주 우승하면
출발이. 네.
소고기?
콜.
아, 내가 가보녀까지는 얘기 안 할게.
아, 네, 여기는 이제, 예, 여기는 상금이 적기 때문에, 예, 가보정은 무리고.
갈비, 갈비까지는 얘기 안 하고 그냥 소고기? 응?
그러시죠. 네.
소고기? 콜?
콜.
와씨. 아우씨.
자, 이제 1분 전.
알파 잘 좀 뛰자, 오늘.
좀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참, 이렇게 보여준 거 없을 때 인기 1위 올라가면 느낌이 어때?
겁나 불안해요.
그치?
<laughs> 네, 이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3번 우마다치, 제가 응원하는
마감됐고, 체중도 뭐,
즐거움이 가득한
8번.
엇비슷합니다, 이제 뭐.
일요경마 서울 상경주입니다.
연승 배당도 많이 떨어졌어요.
국산 6등급에 4승부터 5승까지 10마리의 말들이
연승 하나, 둘, 셋, 네 번째.
다섯 번째.
1400m 경주로에서 첫 승을 노립니다.
뭐,
그 중에서 3번 우마다치 가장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출전 마주 유일하게 준우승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우마다치야말로 완전 일본어 아니야?
2번
말들.
그렇지.
네, 말들.
블루썬도 관심을 갖습니다.
거기 아마
마이아 기수가 기승했습니다.
일본 네.
우마보이 아마 그 맞을걸?
성적은 5위였습니다.
자, 이제 첫 번 퍼펙트 단원 들어가면 경주 시작합니다.
10번 퍼펙트 다나 송지철 기수와 함께 게이트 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
자, 스타트를 어떻게 받느냐.
아, 지금 다 너무 많이 짜왔다. 앞으로 가야겠어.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자,
서울 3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열심히입니다, 씨.
네, 선행은
1400m 질주가
열심히,
나옵니다.
시작됐습니다.
열심히 밀어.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가장 안쪽 1번
그렇지.
오우, 그래, 선행력은 있는데 이제 문제는 1400m를 버틸 수 있는 지구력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알파피메일 조재로 기수와 함께 빠르게 선행을 펼쳤습니다. 뒷선에서는 4마리 말들이 버텨 달리고 있습니다. 3번 우마다치 정우주 기수와 함께 2선의 모습 보이고 가운데에서는 4번 하이폴리, 바깥쪽에서는 10번 퍼펙트 바람까지 이 세 마리가 2선에 구축했습니다.
옆에서 좀 많이 안 비벼주면 좋겠는데 벌써부터 압박이 들어오는 느낌이죠.
아니, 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지금 상황에서는.
그 뒤쪽에서는 안쪽 2번 블루썸, 가운데 7번 메리트 선샤인 김정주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그 뒤쪽에서는 5번
일단은 방이 없는 위치를 선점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네.
트롤, 가운데 6번 제너럴 파워, 그리고 8번 포에틱 루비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우마다치, 하이폴리, 퍼펙트 타나 이제 인기마들이 이제 2, 3, 4위권에.
1번 알파피메일 조재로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선두를 버텨내고 있고 뒤쪽에서는
이제는 순수하게 말의 능력이야. 다 필요 없어.
아, 근데 일단 현재까지 나쁘지 않습니다.
4번 우마다치 정우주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 1번 알파피메일, 그 뒤쪽에는 3번 우마다치, 그리고 4번 하이폴리,
알막턴 클래식에서도 글로벌 히트가 선행 나갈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어.
그렇죠. 그래서 이 경주는 우리는 선에 나갈 거 알았는데,
안쪽에서는 2번 블루썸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곡선주로 중간을 달리고 있습니다.
씨, 이제는,
근데 좀 벌리는 느낌 아니에요, 지금?
경주 마크가 5번째 경주를 치르고 있는 1번마 알파피메일 최고 성적 6위였습니다.
힘의 문제니까, 이제는.
3코너를 선회하면 1번 알파피메일 경주를 이끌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자, 이제 가보자! 가자! 그렇지! 간다!
그래서,
직선주로 1번 알파피메일 선두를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 말들의 추격이 거셉니다.
버텨! 버텨보자!
바깥쪽에서는 3번 우마다치, 2번 블루썸까지 모습 보이고 안쪽에서는 5번 트롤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아, 안 된다.
이 중에서 3번 우마다치가 결국
발 바꿨어. 야, 80,
야, 거기서 한번 아까처럼!
선두했습니다. 3번 우마다치 정우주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안쪽에서는 5번 트롤, 바깥쪽에서는 2번 블루썸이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한 번만 더 가. 아,
3번 우마다치 단독 선두 올라서있고
4등이라도 하자!
4등이야, 4등.
안쪽에서 5번 트롤이 2위,
아, 잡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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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블루썸이 3위입니다. 이 중에서 5번 트롤 경주 전반 걸음을 내면서 5번 트롤이 우승을 뺏어냈습니다.
잡혔다. 아씨, 5등이네. 5등.
자, 5등.
5번 트롤, 3번 우마다치, 2번 블루썸 승리였습니다.
뭐 이제 나쁘진 않은데, 아, 좀 아쉽네요.
좀 아쉽지. 근데 어쨌든 첫 입상은 했으니까.
5번 트롤 김하영 기수와 함께
야, 근데 5번 없다고 봤는데 5번이 왔어.
5번 내가 그거 뛰겠다고 그랬잖아.
경주 전반 우승을 가져옵니다.
그러게. 맞췄어요?
야, 안 왔잖아.
서울 3경주
아, 1위 축이었지.
그래, 알파 피메일이 안 왔잖아.
<laughs>
경주 전반에 한 걸음
532.
야, 5, 3, 1만 왔어도 되는 거였는데, 그러면 대박 배당인데.
더했던 5번 트롤, 3번 우마다치를 넘어서고 우승을 차지한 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1번 알파피메일 경주
네, 아, 아깝네요. 아, 나쁘지 않았는데. 네.
아직 힘이 덜 찬 거야.
초반부터 강하게 선행작전을 펼쳤습니다.
어쩔 수 없어.
뭐 그래도 일단 선행력이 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좀 더 힘이 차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승을 차지한 5번 트롤, 김하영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의
자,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네.
최후미에서.